이렇게 종목을 고를 수 있는 분들은 사실 전업 투자자분들 정도 돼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대표님.
당연하죠. 저도 이거 혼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죄송하지만 제가 키운 제자들 한 일곱 명한테 분업을 줍니다. 넌 이쪽 파트 조사해라, 이쪽 파트 조사. 그래갖고 저한테 메일을 보내오면 제가 정리해갖고 그나마 일주일 동안 이 시간에 이렇게 그 피피티 파일 만들어서 떠드는 거죠. 그 도움을 많이 받습니까? 여러분들도 이 방송을 통해서 자료 다운받으셔갖고 스스로 그 자료 혼자서 또 그거를 또 조사하려면 직장인이나 그 가정주부나 다른 일반인들은 불가능할 겁니다.
네. 어, 쉽지 않죠. 음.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데이터 갖고 우리, 우리 방송의 가장 원칙은 그 이론적 반성이 아니라 현장에서 어떻게 실제 이런 상황 갖고 의사결정을 할 거냐.
음.
저의 의사결정은 지금 이구동성 엔비디아 할 때 팔아라 의사결정. 그리고 오히려 반대편에 자동차 부품에 그동안 눌렀던 거를 오히려 사는 전략.
음.
그리고 소외주에서 찾기. 그러면 다음 타자가 뭘까 할 때 육, 칠, 팔에 나올 수 있는 미래의 끌개들. 거기에 가장 중요한 게 군사적인 변수들.
음.
중국이 또 사불가론 던졌을 때 마이너스 에너지 제거. 지금 알게 모르게 화장품주들이 퉁퉁 빠집니다. 아모레지, 아모레퍼시픽 같은 건 끔찍하고 호텔신라, 면세점, 또 카지노 이런 것들. 그러면 이런 것들이 뭘 잡아 끌고 나면 컨텐츠를 끌고 내려가요. 그동안 아직 괜찮아요.
컨텐츠 쪽은 아직은 괜찮지 않나요? 예.
이제 case by case로 저는 중국이 분명히 기업인이나 우리 샘플 얘네들이 이런 걸 내왔다면요. 사례를 내요. 중국 애들은. 그러면 그런 거 뉴스 뭐 확률이 높아졌어요.
음.
그러면 엔터테인먼트 또 규제라든지 판권 규제라든지 저는 심지어는 어 기업인 중국에 있는 현지화된 기업 규제도 나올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중국에 있는 공장 그 라인들, 그러니까 요새 화학주가 안 가는 게 그거예요. 에스케이케미칼이니 대한유화니 이런 종목들이 계속 흘러내리는 게 그 불확실성이 점점 증가되니까 이 그게 계속 숏이 자꾸 흘러내리듯이 가는 거 아닌가.
그럼 중국과 연결된 종목들, reopening 종목 매매하지 말라라고 조언을 하고 계신데 언제까지 그런 거예요, 그럼? 그 시기가 삼 개월, 칠, 팔, 구,
삼 개월. 그래서 그럼 걔네들도 한 노상 때리지만 않겠죠.
육, 칠, 팔.
예.
네네.
육, 칠, 팔이 이제 그 나토 정상회의에서 어느 정도 뉘앙스가 나오나 볼래요.
음.
저는 핵을 안 건드리길 바랍니다.
지금 최악의 시나리오가 우리가 뒤통수 때리는 게 핵입니다. 저는 제 변수에는 북한이 다음에 로켓만 쏘지 않을 거라고요. 지금 방향이 어디입니까? 동해 쪽에서 계속 오다가 이제는 지금 남해로 쏘잖아요.
남해 쪽으로? 예.
그러면 여기서 상상할 수 있는 거는 일본이 요격미사일 쏘는 대응 전략 사용하는 경우, 그럼 골 때릴 거 아닙니까?
음.
우리는 절대 그런 전략을 안 쓸 겁니다. 그런데 일본은 사용할 수 있어요.
음.
그럴 때 상황은 어떨까? 그다음 북한이 핵실험, 갑자기 우리가 인공지진 아침에 경고 또 봐요. 인공지진 느껴요. 그럴 때 상황, 그럼 환율이 한 이십 원 틀 겁니다.
네.
별 생각을 다 해보는 거죠. 그럼 그때 숏 걸릴 거, 롱 걸릴 거.
음.
이런 것들을 육, 칠, 팔은 특히 나토 정상회의까지는 들여다볼래요.
대표님, 그렇게 좀 시장이 크게 출렁일 때 사 모아도 되는 종목들도 있는 거죠?
당연하죠. 그게 이제 원전, 그 다음에 핵, 일진파워, 다원시스 뭐 이런 것들.
음.
그리고 어차피 우리도 성장을 건드려야 되니까 이제 정부 정책 발주가 막 나올 겁니다.
네.
그러니까 소록스가 저렇게 단기간에 저 백몇 프로 나오는 거는 발주.
음.
이게 소록스가 뭐냐면 터널 파는데 조명기구 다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지하와 터널.
음. 네.
웃기는 거는 여수 남해 터널 수주한 디엘이엔씨는 안 올라가요, 잘.
음. 그 소록스에 뭔가 특별한 기술이 있는 건 아니라는 말씀이세요?
그리고 앞으로 핵, 그러니까 정부 발주요.
음.
돈이 그쪽으로 풀리는.
네.
그러니까 이제는 시멘트라든지 지하와 터널, 그리고 지금 보면 여의도나 용산이나 이제 대규모 뭔가 그 프로젝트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음.
내년 총선이에요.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심지어는 어, 이낙연 연결고리 테마도 같이 들여다봅시다. 아니면 지하와 터널, 그 터널 지하와 관련된 거는요,
네.
시멘트가 많이 들어가요.
음.
그 시멘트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시멘트 또 단가 올리잖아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중심으로 저는 육, 칠, 팔을 볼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철저히 소외됐어요.
음.
그럼 소외된 것들이 으쌰 나오, 이게 여기서 으쌰라는 거는 더블 아닙니다.
삼, 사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
네.
그러면 여러분들 눈에 보일 때 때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이 그래서 종목 찾기가 점점 점 더 어려워지는 장이 될 것 같고, 지금 다들 이구동성 좋다는 것들은 플러스 십, 마이너스 십에서 갇혀 있을 것 같아요.
음.
삼성전자 칠만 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십만 전자 지지하는 전제 조건 하에서.
네.
근데 그것도 깨면 다시 원위치 옵니다. 원위치.
그게 요번에 눌림목 주고 단 자리 이천사백오십. 그러면 삼 개월 동안 이천사백오십, 이천육백. 음. 여기서 지그재그. 그리고 소외 종목들이 돌아가면서의 타이밍. 종목 개수는 축소. 그러면 종목장도 화려하지 않게 되는 거죠.
네.
저는 오히려 육, 칠, 팔을 그림을 그렇게 지금 그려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는 올라가는 거 따라가지 말고 호재 나올 때 때리면서 오히려 단기간에 악재 나와서 삼십 퍼센트 급락하는 종목들을 지지할 때 잠깐 들어갔다 빠져나오는 이러한 매매 스킬도 필요한 장이 아닌가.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대표님, 어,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 종목이 내달 구일에 변경이 된다고 하는데 어떤 종목들이 바뀌나 좀 봤더니 코스피 이백에는 금양과 코스모 화학이 들어가고요. 코스닥 백오십에는 포스코 엠코, 한국정보통신, 어반리튬, 미래나노텍, 레인보우 로보틱스 등이 들어가는데 이 같은 종목들이 지금도, 어, 대차거래 잔고가 굉장히 늘고 있다고 해요. 공매도에 대한 리스크가 좀 커지고 있다는 건데 이 종목 갖고 계신 분들은 뭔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건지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네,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고 봅니다. 편입되는 거 숏.
음, 네.
편입되는 게 오히려 숏 걸릴 겁니다.
근데 편입이 되면 사실 또 긍정적인 면도 있는 거잖아요.
대부분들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죠.
패시브 자금이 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예, 예, 들어오고 뭐 하는데 그걸 지금 알아요?
예.
벌써 두세 달 전에 그 뭐 들어갈 거고 명단 이 바닥 선수들이나 다 그거 집계하는 애들 벌써 다 압니다.
음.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들어갔어요. 그럼 그 작업하는 애들은 빌려다가 때릴 겁니다. 아마. 때리는 작업부터 할 거예요. 오히려 실전에서 그걸 그 헤지펀드나 롱숏 전략을 운영하는 펀드 매니저 시각으로 보셔야지 이거를 그냥 그 일반적 시각으로 보지 마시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오히려 재료 노출되고 오히려 나간 기업들 중에 급락했는데 안 빠지는 거 오히려 거기서 먹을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음.
그동안 이거 나간다 해갖고 계속 때렸을 거 아닙니까? 그 중에서 오히려 바닥을 기고 있는데 거래가 팍 들어오면 오히려 그런 것들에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우량주들은. 근데 그것도 십에서 이십, 아까 으시자 개별 중은 삼십오시지만 그런 건 대표성을 갖고 있는 종목들 때는 이십 퍼센트가 커요.
음.
육, 칠, 팔은. 그 정도밖에 안 보거든요. 그러니까 장이 좀 저는 어려워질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뭐, 어, 초쳐서 죄송하지만 <laughs> 그 지금 뭐 나스닥도 만 삼천, 엔비디아 갭상승, 삼성전자 칠만 전자, 지금 부채 한 이보다 좋을 수 없어요.
네.
오월달 셀 메이지만 웬걸 오월달에서 급등시켜버렸는데. 그러니까 지금 위험 요소가 너무 없는 게 참 최대 악재 같아요.
음.
실전 싸움을 때는.
네.
조금만 뒤통수 아차하는 순간에 웬만한 것들은 십에서 이십이 그냥 변동. 대신 추세 하락은 아닌 것 같아요.
음.
변동이에요, 변동.
그럼 변동 고가 저가가 개별은 반토막도 했습니다. 삼십에서 오십.
네.
우량주는 십에서 이십. 그거를 이용하는 장이 삼 개월 동안 지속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매매 스킬이 뛰어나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빅데이터를 계속 체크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매매 제거를, 제거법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급등한 것들 우선으로 다 제거. 중국 관련 제거.
그러니까 포트를 정리하라는 말씀이신가요?
그쵸. 아, 이거는 제거하지 말아야 되는 위치다.
네.
그럼 그건 현금화 만들어 놓고, 소외된 것들이 뭐가 있을까?
무작정 기다리면 안 되는 장이군요.
안 되는, 더 열심히 종목을 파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참 어려운 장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뭐 이번 주도 또 쉽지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삼성전자가 지금 칠만 전자를 넘어서서 팔만 전자, 구만 전자를 기다리는 분들이 계신 이유가 칠만 전자 밑에서 사신 분들보다 칠만 전자 이상에서 사신 분들이 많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에 마음이 좀 안 좋은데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그냥 기다리면 되나요? 뚝심을 가지고?
또 기다리세요. 한 일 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년이요?
예.
그러면 삼성전자가 구만 전자 다시 갑니까, 대표님?
그건 아직 모르겠어요.
<laughs> 네.
요번 이, 사분기, 삼, 사분기 실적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열광하는 지피티가 실제 현실화돼야 될 것 같고, 예.
음. 네.
그리고, 어, 그 육칠팔이 진짜 조정하더라도 삼성전자가 육만 오천 원, 칠만 원에서 바닥이 확인돼야 돼요.
음.
또 옷 잡으면 안 돼요. 옷 잡으면 안 된다고요, 그냥. 그러니까, 어, 그거 확인하는데 한 삼 개월 걸릴 것 같고, 지금 칠만 전자가 지금 과거에 뒤로 가면 언, 며칠 전, 삼백 일 전입니다.
오.
삼백 일 기다리신 분은 이제 겨우 온 거예요.
네.
칠만 전자 보려고 삼백 일 동안을 그냥 담금질 하신 거예요.
저 아는 지인분은 그냥 에이치티에스 자체를 켜지 않으신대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네.
그러니까 삼성전자 팔만 전자 기다리신 분은 삼 년 동안 에이치티에스 키지 마세요.
삼 년이요.
예. 그리고 팔자 볼 때 하십시오.
그래도 오르긴, 오르는 거죠.
아유, 오르죠. 우리나라 대표되는 건데.
음.
그거는 선진국 지수 편입되거든요. 금년은 안 돼요. 지금 또 뉴스에 선진국 지수 편입 가능성이 이었다는데 불가능해요. 외환시장 아직도 그 외국인 눈높이 개선이 안 됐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풀어야 관찰 대상 들어오고 그 다음이면 지금 풀어야 이천이십사 년인데 요번에 금년 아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봅니다. 그래서 삼 년 잡는 게 그거예요. 외국인 한도 엠에스시아이 들어가면 팔만 전자가 뭐예요? 십만 전자 넘어가죠. 예. 그런 상황을 기다리셔야 될 거. 그래서 하나의 갭으로 이런 종목 찾을래요.
어떤 종목일까요?
이, 이 패턴, 패턴 알고리즘.
음. 대표님 가장 좋아하시는 패턴.
왼쪽 저, 예.
네.
백이십 밑에서 오일선, 십일선 수렴되는데 갑자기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윗꼬리 달리는 거.
그리고 이런 종목들의 섹터가 뭔가, 대표성이 있나, 끌개가 있나. 지금 보면, 그리고 또 하나는 한 단계 올려놓고 백이십 선까지 조정하는 거. 여기서 그동안 제일 많이 갔던 게 루닛입니다.
음.
로봇 관련 또 인공지능 에이아이 챗봇, 여기서 루닛이 이만 원짜리가 팔만 원까지 갔거든요. 그 종목 매매 제, 제외입니다. 그러면 비슷한 게 이제 큐렉소예요.
음.
이게 수술용 로봇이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삼월 달 고점이에요. 그리고 나서 지금 거의 두 달 반 동안 조정만 했습니다. 전 백이십일 선 오면 이거는 오케이. 그래서 큐렉소, 코렌텍, 이게 인공지능, 그 또 인공관절, 그리고 코렌텍은 정의선 회장님의 누님이셔. 뭐 이런 거버넌스, 차백신연구소, 그래프 다 이런 종목들만 찾습니다.
네.
이수 앱지스, 요새 이수화학 분할해갖고 지금 뭐 난리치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찾는 거예요. 코오롱 플라스틱, 패턴들이 다 똑같죠. 코오롱그룹 거버넌스, 이런 소외된 종목 찾기. 당분간은 이런 거에서 갑자기 여기서 삼십에서 오십 나오면 팔고 다시 보기.
음.
이런 전략으로만 한 이, 삼 개월 보면서 가장 중요한 거, 이, 사분기 삼성전자 칠월 초에 나오고 칠월 이십오일, 삼십일에 말에 에스케이하이닉스 나올 겁니다.
네.
그때쯤에 또 글로벌 국제 환경이 어떻게 갈 거냐 나올 거고요.
음.
그러면 중국의 전략, 러시아 전략, 미국의 전략, 그 다음에 중동 러시아 전쟁의 상황, 그리고 네옴네옴 하는데 그때 진짜 한번 수주 들어와야 되거든요. 지금 아직까지 안 들어와요.
근데 대표님, 네옴은 자꾸 우리에게 주어질 분량이 미, 중국 쪽으로 좀 이동하는 것 같다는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네.
아니, 지금 군사적인 부분이나 이런 상황이 완전히, 그러니까 오히려 굵직한 거는 중국 갖고 하고, 그냥 뭐 한미 글로벌이나 무슨 뭐 스마트 팜이나 뭐 몇 가지 종목들만 우리한테 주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아직 좀 기대를 저버리진 않아도 될 만한 상황일까요?
아, 저는 이게 극단적으로 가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중국도 우리를 배제시킬 수 없어요. 지금 이제 사불간원에서 때리지만 앞으로 계속 때릴 겁니다.
네. 음.
완전히 단절시키지 못해요.
음.
그러니까 미국하고 싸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파트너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중국이 뭐가 지금 보냐면 왜 미국한테 갔냐?
음.
나한테 오지 않고. 이런 이 갈등이 더 심해지는 거예요. 이거 뭐 왔다 갔다 우리가 잘 해야 되면 됩니다.
<laughs> 네.
예.